가자. 제로 가자 빨리. 응? 이 똥강아지가, 나이 든 똥강아지가 계단을 못 올라가요. 그래서 이렇게 강아지 옆에서 바닥 생활을 한답니다. 제가 자다가도 몇 번씩 계단을 내려가려고 해서 멜트야, 멜트야 왜 쳐다보다가 다시 싹 고개 쳐박는데 너를 민망하게 만들어서 그러나? 하루에도 하룻밤에도 몇 번씩 서너 번을 내려갔다 올라갔다 해서 제가 잠을 못 자서 아예 오늘 바닥에서 잔 지 이틀째입니다. 이제 이틀째 자려고 자리를 준비했는데 아 갑자기 우리 멜트에 관한 영상이라서 기록으로 남겨봐야 되겠다 해서 이렇게 찍어봅니다. 제가 허리가 안 좋은데 이렇게 바닥에서 자려니 너무 고통스럽지만 잠 못 자는 고통보단 낫지 않겠나 해서 제가 어젯밤 첫째 날 저 무거운 테이블도 옮겼다, 장난감 통도 옮겼다 이러면서 저녁에는 저쪽으로 옮기고 아침에는 다시 이 자리로 테, 어, 테이블을 옮기고 또 이부자리 깔고 어, 아침에는 또 다 원상복귀 정리시켜야 되고 저녁에는 이틀째 오늘 또 이렇게 깔고 있거든요. 근데 <laughs> 제로야, 제로! 어젯밤에는, 첫날 밤에는 아이들이 저기 방문 앞에서 기다리고 있었거든요. 이렇게 방문 앞에서 자러 가자고 기다리고 있었어요. 왜 자러 가야 되는데 여기서 있지 하는 듯이 몇 번을 왔다 갔다 하더니 이제 오늘은 여기서 자는갑다 하고 이렇게 자리를 잡고 있네요. 제로야, 왜 자꾸 긁어요? 왜 자꾸 긁어요? 응? <laughs> 이봐, 손만 가면 다리 벌려덩이지. 아가씨, 아가씨. <laughs> 그러더니 아, 제가 새벽에 아, 조금 그나마 좀 잤습니다.
어, 깨긴 했지만 어, 계단 올려주고 다시 나와보고 이렇게 이런 걸 안 해서 그나마 조금 편히 잔 편이고요. 그래서 좀비같이 비몽사몽에 있다가 어, 오늘은 조금 활동하는 게 예, 나았습니다. 그래서 또 불편하지만 또 바닥 생활을 하려 왔거든요. 멜트야! 지는 저래놓고 저기서 푹 잠자고 있답니다. 어쩌녁에도 자면서 보니까 아이들이 옆에 걸리는 데가 없더라고요. 그래서 보니까 한 마리는 여기에, 한 마리는 저기에 들어가 있었어요. 얘는 이렇게 있다가 옆에 있다가도 자다 보면 저리 갈 때도 있답니다. 얘도 이렇게 자고 있다가 또 이 이불 속으로 올 때도 있고요. 저 아이가 이제 어, 해가 바뀌었으니까 이천이십오 년도니까 열여섯 살이 되는 거네요. 어, 나이가 드니까 사람들처럼 관절이 안 좋은가 봐요. 그래서 계단을 전에는 참 잘 오르락내리락 했는데 어, 올라오지를 못하거든요. 올라오지를 못하는 게 올라오지를 못하는 게 이 아이가 이 계단이 큰 아이가 쓰던 계단이고 이 오 단짜리는 작은 아이 우리 제로 계단인데요. 여기 보폭이 큰 아이와 이 작은 아이 보폭이 맞지 않아서 이걸 사용을 못 하더라고요. 그러니까 얘는 어, 우리 멜트는 여기서 밟고 올라와서 탕탕 하고 이걸 밟는 게 아니고 탕 하고 이렇게 바로 올라가야 돼요. 근데 이제 나이가 들어서 관절이 아프겠죠. 보기에는 멀쩡하지만 다리가 아프니까 여기서 튕겨 올라가지를 못하는 거더라고요. 근데 제가 여기 오르락 내리락 하는 거 연습을 시켰는데 절대 못하더니 이걸 사용을 못하니까 요거를 내려오는 건 어느 날 밤중에 한 두어 달 됐어요. 한 석 달 정도 돼가는데 조심조심 내려와 보더라고요. 그러더니 내려가는 건 할 줄 아는데 올라오는 건 또 이게 너무 푹신하니까 더 겁이 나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이걸 사용을 못해요. 우리 멜트는. 제로! 제로! 제로야! 제로야! 제로 이리 와봐. 제로 저기가 있네. <laughs> 이리 와봐. 빨리 와봐. 제로 이리 와봐. 이리 와봐. 저 간식 가볼까? 우리 멜트 속이 안 좋아서 밥도 안 먹고 있습니다.
이리 와봐. 이리 와봐. 제가 이렇게 아이들 똥간 옆에서 잠을 자고 있습니다. 이게 작은 아이는 여기 쪼르륵 쪼르륵 너무 잘 오르락 내리락 하거든요. 근데 우리 멜트가 너무 안타깝게도 멜트가 오르락 내리락 못해서 제가 이렇게 고생을 하고 있습니다. 그 바람에 저희들 결혼할 때 썼던 이런, 이런 이불 아시나요? 옛날 오래된 이불인데 저희 엄마가 음, 목화솜을 사다가 오래오래 갖고 있던 거 가지고 목화솜을 보관해 놓았다가 저하고 언니하고 이 이불을 해줬거든요. 그 이불을 버리지 못해서 잘 보관해 놨던 거 이 바람에 꺼내 쓰게 됐습니다. 자, 이렇게 우리 아이들 기록을 한번 남겨보려고 합니다. 우리 멜트는 자기 바빠서 쳐다도 안 보네요. 멜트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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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캑캑거리나. 어이구, 왜 캑캑거릴까? 어이구, 아이고, 눈곱도 있고. 이제 이 눈이 너무 탁해서 자꾸 백내장이 심해지고 있습니다. 우리 멜트, 오늘 밤도 잘 자자. 저는 아이들 이렇게 대, 옆에 두고 자보려고 합니다. 아이들이 나이가 들면 사람들처럼 움직임이 불편하기 때문에 이런 노력도 감수해야 된답니다. 강아지들 어, 키울 때는 정말 신중히 생각하시고요. 평생 책임져야 되기 때문에 잠 못 자는 고통, 불편한 고통도 감수해야 됩니다. 이렇게 우리 멜트 열여섯 살이 되는 어, 둘째 날 이야기였습니다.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 오늘 밤도 잘 자볼게요.